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말을 듣습니다. 사람이 문제지 일이 문제냐. 조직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모임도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와르르 무너집니다. 겉에서는 이유를 밖에서 찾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운이 나빠서, 상황이 어려워서. 그런데 손자는 조용히 말합니다. 무너짐의 시작은 대개 안에서 시작된다고. 오늘 우리가 만날 한 문장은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전쟁 이야기 같지만 사람 이야기입니다. 대리노이불복 우적대이자전 장부지기능 왈붕. 글자는 낯설지만 뜻은 익숙합니다. 간부가 마음으로 따르지 않고 각자 판단대로 움직이고 지휘자가 사람의 능력을 모를 때 그 상태를 손자는 붕이라 했습니다. 무너짐입니다. 밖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무너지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보통 실패의 이유를 밖에서 찾습니다. 환경 탓, 상황 탓, 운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손자는 조용히 말합니다. 무너짐은 대개 사람 사이에서 시작된다고. 마음이 멀어지고 말이 줄어들고 신뢰가 흔들릴 때, 그때 이미 붕괴는 시작된 것입니다. 이 한 문장은 전쟁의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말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읽을수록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조직도, 가정도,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함께하지 않으면 겉모습만 남습니다. 손자는 그 위험을 미리 말해준 것입니다. 조직이 무너질 때 처음부터 소리가 크지 않습니다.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개는 조용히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서운함입니다. 내 말은 왜 늘 뒤로 밀릴까? 왜 저 사람만 인정받을까? 이런 생각이 마음속에 조용히 쌓입니다. 겉으로는 웃고 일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조금씩 멀어집니다. 말이 줄고 의견이 사라지고 보고가 늦어집니다. 예전엔 먼저 하던 일을 이제는 시켜야 합니다. 그 변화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분명한 신호입니다. 신뢰에 작은 금이 간 것입니다. 조직의 무너짐은 큰 사건보다 작은 거리에서 시작됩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 마음의 거리. 그 거리가 조금씩 벌어질 때 조직은 이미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자는 겉모습이 아니라 사람 마음을 보라 했습니다. 조용해졌다면 안정이 아니라 위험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말하지 않을 때 조직은 이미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 회사가 있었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빠르게 성장하던 곳이었습니다. 사장은 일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단도 빠르고 판단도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처음에 잘 굴러갔습니다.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사장은 혼자 결정하는 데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회의는 있었지만 결론은 늘 정해져 있었습니다. 간부들은 의견을 냈지만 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이해했습니다. 대표님이 경험이 많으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의견을 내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 점점 말이 줄었습니다. 회의는 형식이 되었고 대화는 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했지만 속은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거래 기회가 왔습니다. 중요한 판단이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사장은 평소처럼 혼자 결정했습니다. 간부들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도울 수 있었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우리 말은 안 듣잖아. 그 마음이 이미 멀어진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 거래는 실패했습니다. 그제야 사장은 사람들을 돌아봤습니다. 사람이 남아있는데 마음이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회사를 움직이는 것은 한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그 이후 사장은 회의 방식을 바꿨습니다. 먼저 묻고 끝까지 듣고 결정을 늦췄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사람들이 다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그때부터 다시 살아났습니다. 조직은 사람이 모여서가 아니라 마음이 모여야 움직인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입니다. 손자가 말한 붕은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전투에서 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상태입니다. 겉으로는 대열이 유지되지만 속으로는 이미 흩어진 상태. 그것이 붕입니다. 명령은 내려가지만 마음은 따르지 않습니다. 사람은 움직이지만 뜻은 따로입니다. 같이 서 있지만 각자 생각이 다릅니다. 이 상태가 되면 적을 만나기 전부터 결과는 정해집니다. 손자는 이것을 가장 위험한 무너짐이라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칼이 부러진 건 금방 알 수 있지만 마음이 떠난 건 늦게야 드러납니다. 그래서 더 치명적입니다. 붕은 사람의 실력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떠난 상태입니다. 지휘관이 사람을 모른 채 명령만 내릴 때, 간부들이 존중받지 못한다 느낄 때, 그때 붕은 시작됩니다. 손자는 전략보다 사람을 먼저 보라 말합니다. 군대가 무너지는 것은 전술 때문이 아니라 신뢰 때문이라고. 결국 함께 가는 마음이 무너지면 조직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붕은 패배의 결과가 아니라 패배의 원인입니다.
이미 마음이 흩어진 뒤에 전투가 벌어지는 것. 그것이 손자가 말한 진짜 붕입니다. 사람은 돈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만으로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음이 움직여야 몸이 움직입니다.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대단한 보상이 아니라 인정입니다. 수고했다. 당신 덕분이다. 이 한마디에 힘이 납니다. 그런데 그 말이 계속 빠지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조금 서운합니다. 그래도 참고 일합니다. 하지만 서운함이 반복되면 기대가 줄어듭니다. 기대가 줄면 열정도 줄어듭니다. 겉으로는 일을 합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마음이 실리지 않습니다. 시키는 일은 하지만 먼저 하지는 않습니다. 알아도 말하지 않습니다. 굳이 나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알아주지 않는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차갑게 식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한번 닫히면 다시 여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정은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붙잡는 보이지 않는 끈입니다. 손자는 이 마음을 놓치면 군대가 무너진다 말했습니다. 조직도, 가정도, 모임도 같습니다. 사람은 존중받는 곳에 마음을 둡니다. 결국 사람을 잃는 순간은 사람이 떠날 때가 아니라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입니다. 그때 마음이 먼저 떠납니다. 한 동창 모임이 있었습니다. 회장이 모든 것을 정했습니다. 장소도, 시간도, 방식도. 내가 해보니 이게 좋아. 처음에는 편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참여가 줄었습니다. 사람들은 불편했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임은 흐지부지 사라졌습니다. 문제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존중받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리더는 일을 먼저 봅니다. 성과를 보고, 속도를 보고, 결과를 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잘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말없이 따르는 것을 동의로 착각하고 조용한 것을 만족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말이 없다는 것은 생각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말해도 달라지지 않을 것 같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리더가 놓치기 쉬운 것은 사람의 표정, 짧은 한숨, 작은 거리감입니다. 큰 문제는 늘 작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시하는 힘이 아니라 살피는 눈입니다. 사람 마음을 읽는 순간 조직은 다시 살아납니다. 인생 후반이 되면 우리는 많이 겪어봅니다. 사람이 떠나는 것도 마음이 멀어지는 것도 경험합니다.
그래서 알게 됩니다. 문제는 일보다 사람이라는 것을, 성과보다 관계가 오래 간다는 것을. 젊을 때는 속도가 중요했지만 지금은 함께 가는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이 더 깊이 들어옵니다. 조직도, 가정도, 모임도 사람 마음이 모여야 오래 갑니다. 인생 후반에는 이기는 것보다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때 사람을 살피는 지혜가 빛을 냅니다. 좋은 리더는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먼저 듣습니다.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고 표정도 살핍니다. 결정을 서두르지 않고 생각할 시간을 둡니다. 좋은 리더는 지시보다 질문을 먼저 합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한마디가 사람을 움직입니다. 공은 나누고 책임은 먼저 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대게 됩니다. 좋은 리더는 앞에서 끄는 사람이 아니라 뒤에서 받쳐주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따라오는 리더. 그가 진짜 리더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많은 것이 바뀝니다. 자리도 바뀌고 역할도 바뀌고 사람도 바뀝니다. 하지만 끝까지 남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기억입니다. 함께 일했던 시간, 함께 웃었던 순간, 힘들 때 건넨 말 한마디. 그것이 오래 남습니다. 성과는 기록에 남지만 사람은 마음에 남습니다. 그래서 인생 끝에 돌아보면 무엇을 했는가 보다 누구와 함께였는가가 더 크게 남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남기는 삶, 그것이 가장 오래가는 삶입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무너짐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된다고. 사람이 떠나기 전에 마음이 떠납니다. 그래서 사람을 붙잡는 것이 곧 조직을 지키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경험을 지닌 분들입니다. 이제는 사람을 이끄는 삶보다 사람을 남기는 삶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 길이 가장 오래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